앞에서 베네치아에서 꼭 봐야 할 곳, 노을이나 전망 보기 좋은 곳들, 또 근교 도시와 같은 여러 컨셉까지 함께 소개를 드려봤는데요. 정말 다 가고 싶지 않으세요? 저도 시간만 되면 전부 다 다시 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일정 짜는 게 참 어려운 게 역시 전체 일정은 대부분 결정이 되어 있고 그 안에서 여러 다른 도시와 내 취향을 조합해가며 일정 안에 분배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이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이탈리아 여행을 하는 일주일에서 열흘인 경우에는 베네치아를 1박 2일이나 2박 3일로 많이 잡게 되는 겁니다. 그 이상으로 여행하는 경우에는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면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네, 보통 1박 2일을 제일 많이 선택을 하는데 이 경우는 주로 로마와 피렌체에서 좀 더 일정에 포인트를 주신 분들일 거예요. 만약 이탈리아가 초행길이고 1박 2일로만 선택을 한다면 가능하면 숙소는 본섬, 그리고 하루 숙박 후에 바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 기차역 주변으로 숙소를 잡는 게 좋겠죠? 네, 물론 취향 따라 좀 더 모던하고 넓은 객실을 선호하면 메스트레 기차역 주변도 괜찮을 거긴 하지만요. 네, 디테일은 조금씩 다 알 수 있겠지만 1박 2일을 하면 하루는 베네치아 산마르코 광장의 야경을 보는 걸 포함해서 일정을 잡으면 더욱 좋을 텐데요. 저라면 하루는 베네치아 무라노섬, 부라노섬을 보고 본섬으로 돌아와서 산마르코 성당과 주변 그리고 야경까지 보면서 리알토 다리를 보고 하루를 마무리할 듯 합니다. 그리고 약간의 여유 시간이 있는 다음날 낮에 좀 더 본섬을 구경해도 좋고요. 또는 본섬을 야경 위주로 보는 게 문제가 없다면 그 다음날은 아울렛 일정을 소화해도 좋고요. 물론 순서는 조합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이동 시간과 날씨, 계절에 따른 일몰 시간 등을 감안해서 조합해 보시면 좋은데 1박 2일 이야기만 들어도 너무 아쉽죠. 그래서 가능하면 2박 3일로 다녀오는 게 저는 베스트인 것 같긴 해요. 욕심을 내면 당연히 그 이상도 좋기는 한데요. 2박 3일이라면 앞서 말씀드렸던 1박 2일 일정에 날씨가 덥다면 하루는 돌로미티 같은 곳으로 시원하게 알프스 투어 다녀와도 좋고요. 또는 오페라 보러 또는 오페라가 아니어도 낭만적인 도시 베로나 또는 온천 휴양도시 산책하러 시르미오네 같은 곳을 다녀와도 좋죠. 근데 만약 근교도시 여행이 부담스럽다면 1박 2일 일정에 아까 말씀드렸던 가볼 만한 미술관이나 전망대, 골목 산책 등을 더해도 하루가 금방 가는 곳이 베네치아랍니다. 베네치아는 뭐랄까요? 사실 풍경이 일단 90%는 먹고 들어간다고 해야 될까요? 직접 골목을 걷고 운하 사이를 거닐고 곤돌라를 타보고 바다와 건물 사이로 떨어지는 노을을 보고 또 그 빛을 담았던 베네치아 화가들의 작품을 보다 보면 아, 이곳이 왜 세상에 다른 곳이라 하는지 마음으로 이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1박이든 2박이든 여러분 전체 이탈리아 여행 일정에서 고민이 있을 때는 주저 말고 후기라는 질문 남겨주셔도 좋은데요. 제가 조금 행동이 이탈리아인들처럼 살짝 느리긴 하지만 또 이탈리아인처럼 오지라퍼거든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때는 그때만큼은 행동이 빨라지고 더 많이 퍼주고 싶어서 말도 많아지는 것처럼요.
궁금한 점 있다면 어려워 말고 꼭 남겨주세요. 오지라퍼 끼아라 가이드가 답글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